저는 일단 거래 내역 조회만 먼저 할게요. 자, 그래서 기존의 데이터 프레임이 가지고 있는 column들이 있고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디폴트 인덱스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다른 column을 가지고 인덱스로 만들고 싶으면 set index라고 했고요. 자, 함수죠? 적용 안 됐어요. 그래서 원본 보시면은 그대로 살아있다. 적용하시려면 inplace 옵션을 주셔라. 근데 저는 df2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저번에 거래 일시로 다시 바꾸고 싶어서 그 set index를 다시 했더니 사라졌잖아요. 자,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원래 인덱스로 세팅했던 column을 다시 제자리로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reset index예요. 그러면 다시 빠지죠. 일반 column으로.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inplace 옵션을 안 주시면은 저장해서 그 다음에 다시 set index 거래 일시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자, 여기서 기존에 이제 인덱스가 디폴트 인덱스잖아요. 근데 이때 reset index 한번 더 해보시면은 이렇게 튀어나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reset index를 잘못 쓰시면 이렇게 원하지 않은 column이 이렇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저는 inplace 옵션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df3에 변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좋은지 아시겠죠, 여러분? 함수로 이것저것 막 해보시고 이것저것 해보시고 해보시고 그래도 원본은 변하지 않으니까 여러 가지 해보시다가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왔을 때 마지막에 inplace 옵션을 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받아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set index, reset index. 자, 그 다음에 오늘 할 거는 집계함수예요. 집계함수. 10번. 자, 집계함수라는 건 집계라는 게 일단 모아서 한 번에 연산을 한다는 뜻이죠. 자, 제가 드린 문제가 있었어요. 3번이고요. 문제 2라고 돼 있네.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일단 요걸 한번 풀어볼까요? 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푸실 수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다들 반복문 쓸 줄 아시니까. 자, 학생을 또 불러와야겠네요. 이렇게 100명의 학생이 있을 때, 자, 학생들의 총점이잖아요. 그죠? 자, 이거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여러분? 이거 어떻게든 구할 수 있으면 돼요. 첫 번째로.
저요.
다 더하면 되죠, 그죠? 여러분들 그 파이썬 수업 하셨으면은 그 뭐 합 구하는 거 해보셨잖아요. 그죠? 1부터 10까지 구하는 거. 그래서 꺼낼 수 있으면 되죠, 이거를. 자, 제가 일단 이렇게 꺼내볼까요? 이렇게 0 하면은 첫 번째 나오고 1 하면 두 번째 나오고, 이거 반복만 돌리면 되지 않을까요?
그런
뭐라고 할까?
거.
너무 많다. 여기 빨간 줄 왜 뜨지? 잠시만요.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하시면 되죠, 여러분. TMP가 시리즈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해서 이게 인덱스입니다. 그죠? 원래는 이제 0, 1, 2, 3, 4인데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문자로 돼 있죠. 그래서 국어 뭐 제가 실수했나요? 빨간 줄 뜨는지 모르겠네. 자, 일단 이러면 이제 학생들의 국어 점수는 쫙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수학, 그 다음에 뭐 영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요 세 개를 다 더하시면 학생의 총점이 나옵니다. 이건 뭐 간단한 파이썬 알고리즘 문제죠. 이게 학생 총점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지금 프린트로 돼 있어서 이거를 리스트에 좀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나 봐요. 다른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100개니까 이렇게 하고요. 이걸 i로 해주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뭐 이름은 뭐 자유롭게 지으세요. 저는 로우라고 해보겠습니다. 아니면 시리즈라고 해도 되고. 이러면은 100개가 나오겠죠? 이렇게 len 해서 개수 확인해 보시면 100개. 총점 구한 거죠? 그럼 여기다가 총점은 totals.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데 번거롭죠. 근데 이렇게라도 구할 수 있으면은 일단 된 겁니다. 자, 근데 이제 데이터 분석하는 그 분들은 이렇게 안 해요. 자, 요거는 정확히 파이썬 문법을 이용해서 작성을 하고 실행을 한 거고요. 여러분들 뭐 아실지 모르겠는데 파이썬이 굉장히 편하고 편리하고 유용한 도구이긴 하지만 굉장히 이제 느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파이썬 인터프리터를 거쳐서 실행되는 거라 좀 느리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pandas나 나중에 사용할 NumPy 같은 거는 그 핵심 코어가 이제 C 언어라는 걸로 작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빠르게 최대 100배 이상 빨라요, 파이썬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반복문을 쓰는 것보다 pandas나 NumPy의 함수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이제 집계 함수예요. 요거를 문제 1번을 그냥 푼 거로 그냥 푼 거고요. 코드 바꿔서 집계 함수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계 함수.